예술이네요.
됐다, 됐다. 일단 잡았네.
와.
오, 오, 오,
왕삼이에요.
오, 왕사미 됐으네.
영상.
자, 왔습니다. 프리 폴에 라인 잡고 느꼈죠.
출발!
많이 나와야 될 건데. 큰일 났다.
보라, 요 후포 갖고 이제 낚시 시작하거든.
띠동갑 동생.
어, 라이브 하실 거요?
하락하면 하고. <laughs>
열보라, 니가, 니가 하라 하면 하신다는데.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옆에 계신다. 인사나 한번 드려라.
우리 꼬니님이 선물해주신 웜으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잘했고.
볼선생 웜이라는데 클리어의 블루펄.
하면 되는 거죠.
자, 아, 잘 먹게 생겼네요.
네.
이걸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어렵게 제가 울진 쪽 초대를 받게 돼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로직이TV 유튜브 이제 하시는 형님이 작년부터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왕사미 볼락을 많이 만날 수 있다. 한번 놀러와 봐라. 이제 왕사미 볼락을 잡으면 또 좋겠지만, 어, 종종 잡히지만 오늘 저는 좀 소소하게 이자 중반 이런 애들이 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평균적인 사이즈. 그런 애들만 좀 나와줘도 고맙겠다 하는 마음으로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대박 칠 때는 진짜 우당탕탕 쏟아지고 재미가 있다고 하시는데 오늘 일단 바다 상황만 봤을 때는 좀 좋아 보여요. 바람도 약한 편이고 동해에서 이 정도 날씨는 최상이라고 볼 수 있다 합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낚시를 해볼 건데 이쪽 포인트는 어초 형성이 엄청 잘 돼 있고 수심이 얕아요. 오 미터 내외? 그래서 무게를 좀 가볍게 해보시라고 합니다. 일 점 오나 이 그램. 어, 한 마리 벌써 잡았네. 형님 나이스. 좋아. 옆에서 한 마리 하고 도착하자마자 볼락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뭔가 좋은 신호로 보이는데요. 저도 이 그램 해갖고. 와, 금볼이다, 금볼.
이야, 찌기네. 나 뒤에는 큰 거 잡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짠, 금볼. 이거 금볼이죠?
오, 금볼. 어, 볼선생 웜. 예, 잘 무네요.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제 웜 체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웜도 받았거든요. 드라이브 웜?
드라이브워.
예, 드라이브 웜으로 교체해 볼게요.
오, 드라이브 또 다른 컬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어, 계속 빼고. 자, 갑니다. 드디어 뭔가 제대로 된 게 왔다.
와, 야, 왕삼이다.
어, 좋아.
야, Nice, nice, 우와.
나이스, 나이스. 크다, 크다. 크다.
쇼, 쇼크리.
어, 뜰채 할까요? 뜰채 사이즈. 아따, 우와.
Nice. 축하합니다.
좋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런 게 나온다. 잠깐만요. 예.
이야, 이건 삼십 되겠다.
여러분, 정말 멋진 사이즈.
<laughs>
시작한 지 지금 몇 분 안 됐는데요. 예술이네요.
됐다, 됐다. 일단 잡았네.
와, 멋지다.
이야, 나이스.
삼십 되겠습니까? 왔다 갔다 하겠죠?
예.
그죠?
어, 딱 삼십. 저는 또 선물 받은 세 번째 원, 요걸로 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좋은 곳에 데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른 시간에 등거리를 해서 저도 부담감을 들었네요.
예. 또 왔다.
아, 이게 또 열로가 있나? <laughs> 돌아가 있나?
각도를 좀 약간, 약간 열로 조금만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맞죠?
예, 이렇게.
어, 지금 사이즈는 작아도 또 금방 교체해가지고 바로 잡아냈습니다. 드라이브. 아, 주신 웜으로 다 잡았어요.
와, 벌써 잡았어요.
미션 클리어. 예. 미션 클리어.
큰 거도 한번 잡아주십시오.
아, 큰 거, <laughs> 큰 거, 큰 거는 좀.
어려울란가?
<laughs>
톱 이런 식으로 전달되는 입질이 없고 약간 묵직한 많이. 나이스!
드라이브 웜.
드라이브.
아, 바람.
반응 괜찮아요?
아, 바람 괜찮네요.
어, 괜찮아요.
아, 한 개 더 있다. 핑크 은색 펄 들어간 거 있네요. 요, 요거, 요거 진짜 마지막.
최.
아, 채예요. 어, 이거는 뭐 담그면 나오겠네, 그러면.
예, 제 확신합니다.
<laughs> 며칠 굶었거든, 이 자리.
안 와가지고요.
안 와가지고, 아, 내 또 꼬니님 온다고 들어가지 말라고, 뽑지 말라고, 거기 냈더라고. <laughs> 사실 나도 안 왔어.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행복하다.
형님 맞죠? 네, 한 번씩 그 저번 주에 한번 온다고 했을 때 건들지 말라고 포인트. 네, 그 신경 많이 썼습니다.
아,
나이스 히트.
진짜 공략을 하고 있는데 릴을 던져도 약간 볼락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트리플 히트.
트리플 히트! 오, 크다.
오!
어, 형님, 어,
예. 이번에도 예, 꼬니님이 주신 드라이브 핑크에 은색 펄 들어가 있습니다.
제보 좀 조심하죠. 실리게 쳐다봅니다.
오늘 꼬니님이 선물로 웜 네 가지랑 지그헤드 주셨는데 네 가지로 싹 다 잡았어요. 어, 미션 클리어한 느낌이고요. 아, 뭐 반응, 네 개 다 반응이 다 좋았어요. 금방금방 잡았으니까. 요거는 방생할게요.
이거 한번 저 아니
아, 축하드립니다. 이십팔. 어, 나이스. 저 이십팔 잡으셨네요.
병어리 나오기 시작합니다. 가자!
예, 요 웜으로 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예. 어, 지금 오늘 손님이 오셨는데, 예.
이쪽 비추고 있어요.
<laughs> 다 잡을 꼬니입니다.
반갑습니다. 꼰입니다.
<laughs> 꼬니님이 오셨습니다. 예, 다행히 벌써 왕사미 두 마리를 잡으셨기 때문에, 아, 가이드 하는 입장에서 처음부터 부담을 확 줄여주시네요. 요 웜으로 바꿔볼게요. 어, 열번님, 이거, 이거 누가 잡았게? <laughs>
<laughs> 제가 잡았다 하면 안 믿을 거야, 아마.
열번님 애가 탈기다. <laughs>
열보라, 지금 와도 우리가 태우러 갈 수 있다.
나요. 아, 크다, 크다.
크다.
Nice.
계속 주삼이 넘어갔다.
Nice, nice.
아, 오래 쓸려는데.
아프디님이 대리만족 키읔.
자, 큰 거 한 마리 왔습니다.
큰 거 한 마리 왔답니다. 오, 막 파고든다, 막 파고든다.
김중영님이 꼬니님 화이팅.
크다.
<laughs>
몇 봉인가? 몇 봉?
내려보.
오라 봐라.
아우.
크기가 표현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화면으로.
<laughs>
정말 멋진 왕볼락 또 한 마리 추가.
여기도 아니고.
디님이 거 맞아요.
아, 그거 맞아요. <laughs> 아닌데. 아, 맞나? 아, 내가 봐도 맞는데. 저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프디님이 맞는데 보고만 있네에 키읔 짰다.
님이 주말에 볼락 갈 거예요 키키키으.
이쁜 볼락입니다. 내비두고 있습니다. 한겨울에 그때 들어가려고. 지금은
아프디님이 쉬어서 키읔.
어 이거 한 이, 이자 중반?
그거 그거.
아, 드랙이 약해서.
어.
<laughs>
박경수님이 선장님 내가 알려드렸는데요.
아, 그래요?
왕사미 같은데.
어이씨, 박았나? 아, 박았다. 씨. <laughs> 예. 야, 이거 박을 데가 있나요? 이 아저씨야. 아이씨, 터졌어.
아.
아씨.
김중엽님이 방심은 금물입니다.
촉촉. 촉. 호핑. 호핑, 호핑. 호핑, 호핑, 호핑. 어, 지금이 앙칼지네, 앙칼지. 슉, 슉, 슉. 물 수밖에 없는 액션. 슉, 슉, 슉. 맞죠, 맞죠? 어, 빠졌다. 아, 후킹 시게 할걸. 왔습니다. 때렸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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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깝게 아쉽습니다. 금방 잡는 동안에도 아까 거가 생각이 나, 나더라고요. 네, 이 분 볼락이었습니다. 잘 가라.
유.
물 수밖에 없는 액션이었죠. 예.
고기 다 쫓네 기억 키키키으.
멀리 던져서 바람에 드리프트 시켜볼게요. 바람이 우에서 좌로 흘러가거든요. 슉슉. Hopping, hopping, hopping. Hopping. 호호호호호 호핑. 버퍼링 걸린 호핑이죠. Hopping, hopping. Hopping, hopping, hopping. 버퍼링 걸린 호핑은 전갱이한테 잘 먹힙니다. 슉슉슉. 축축축축. 야, 왔습니다.
아이, 작아라. 나는 청개비 써도 큰 거 못 잡네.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청개비 쓰면 큰 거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고 있어요. 그래도 킵 사이즈는 나옵니다. 킵 사이즈 넘어요. 잡았습니다. 조금만 더 가라앉혀 볼게요. 생각보다 더 많이 두 배 정도. Ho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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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ping. 물 수밖에 없는 액션. Hopping hopping hopping. 와, 안돼. 제발 좀 큰 거 잡혀라. 어? 진짜 금볼이다. 금볼. 금볼. 키울까? 아, 오늘 이렇게 구경 가졌다. 놔주겠습니다. 이쁜 금볼이 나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살짝 죽었거든요. 요때 히트를 노려보겠습니다. 자, 액션 들어갑니다. 호핑 호핑 호호호호 호핑. 요것은 꼬시는 단계. 축축축 축축. 왔죠? 꼬시는 단계에서 바로 이제 무는 단계에 액션 들어가니까 무릎 부종 상하게 바로 꽂았습니다. 어, 좀 팁을 드리자면요. 카운트를 셀 때요. 제 팁을 드리자면, 맞, 맞습니다. 아, 맞았다. 빠, 카운트를 전, 네, 카운트를 좀 빠르게 하시면 돼요.
아프디님이 잘 잡네예.
아, 됐다. 이제 사이즈 크다.
김중현님이 오늘 방금 무도 덕분에 즐겁네요.
일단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무게감이 있네요.
아프디님이 진짜 잘 잡음.
폴링 카운트를 셀 때요. 느리게 세는 것보다 좀 빠르게, 예, 빠르게 세시는 게 그 오차 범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김중현님이 와우 왕삼이.
그게 좀 개인, 개인 팁입니다.
김중현님이 축하해요.
일체 필요하세요.
네, 대체 필요합니다.
시작합니다.
아유, 별로 크지도 않은데. <laughs> 라인이 워낙 약하게 가지고.
오, 왕섬이.
어, 준삼이 되겠다.
왕섬이다.
그래도 준삼이는 되겠습니다. 아,
대박이다. 제가 안에 넣고 올까요?
어, 감사합니다.
네.
왜 보통 이제 수심 맞출, 알아내거나 맞출 다음 던질 때 폴링 카운트에 세잖아요. 보통 자기가 바이트 받는 수심층. 이거를 하나, 둘, 셋 요렇게 하는 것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렇게 빠르게 checking을 하면은 오차 범위를 줄일 수 있어요.
김중현님이 역시 지기님.
보통 그냥 뭐 편안하게 세다가 정말 막 밑걸림 심하고 짜증나고 그 다음에 좀 세밀하게 수심이 깊, 깊어서 세밀한 그 카운팅이 필요할 때는 좀 빠른 카운팅으로 다, 다시, 다시 checking합니다. 그게 좀 어떻게 팁이라면 팁. 예, 폴링 카운트를 세실 때 빠른 카운팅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주 세밀하게 조밀하게 checking 가능합니다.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꼬니님하고 같이 오신 부산에서 멀리서 오신 분 히트. 와, 물고 있죠. 바로 히트.
야, 로직이 와서.
자, 히트. 어, 이동한대요. 왔다! 나이스 사이즈! 아, 이거지? 알겠어요. 톡톡톡톡 치면서 살짝 감으니까 때렸어요.
김중현님이 히트.
와,
두부낚시 티비님이 용이가 이제 막 먹어보네요.
지한 한 마리 올라오고 있어.
영도호랭이님이 숭배이. 김중현님이 축하해요. 두부낚시 티비님이 오 호 사이즈.
나이스! 우럭이네요. 잘생겼죠, 그래도. 이줄 온다, 이줄 온다. 바닥에서 이 미터.
김중현님이 버글버글
그렇습니다. 나이스. 와, 사이즈다. 사이즈다. 와, 나이스.
어떤 좀 큽니까?
사이즈 좀 크네요.
오,
바닥에서 오 미터. 시, 지금 십육 미터, 십칠 미터, 십육 미터거든요. 그 오 미터 빼면은 한 십일 미터권.
와,
아,
화이팅.
입질 들어오죠. 입질 들어. 아, 안 가져가나 있어. 아. 네, 왔어요. 결국엔 꼬셨죠.
두 마리가
와, 불빨이 쌍, 쌍으로 다 잡아붙네. 두 분이서.
우와, 두 마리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가져가.
아, 금방 또 살짝 건드렸거든요. 아, 또 가져갔는데,
가져갔는데. 들어가는데.
가져갔는데, 지금 또 물 살짝 건드린다. 가져가라 좀. 와, 물고 있습니다. 물고 있어. 물, 물고 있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내가 이겼죠. 아, 요거 확실히 걸라고 진짜 많이 참았습니다. 한 십 초 참았습니다. 십 초. 축축. 예, 히트. 자, 왔습니다. 프리 폴에 라인 잡고 느꼈죠. 자, 오, 나이스. 아따, 결국엔 꼬셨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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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왕삼이에요.
오, 왕사미 됐으네.
영상.
왕사미까지는 아닌 것 같고.
피싱프렌드 루나티비님이 오이.
오,
어, 좋다, 좋다.
재밌다. 너무 재밌. 야, 잠깐만, 바뀌었다. 씨, 나 또 열심히 올릴게요. 와, 안 올라온다. 와우.
오?
피싱프렌드 루나티비님이 재미난 거 하고 있구마잉.
오, 실루엣 봐라. 와.
아, 왕삼이가 올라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불 잡고 올릴까요?
아, 나이스.
왕삼이
아, 예.
축하합니다, 형님.
어, 감사합니다. 나도 왕사미다.
자, 철수 직전.
이야.
지에이치케이님이 진용님 나이스.
아, 요거 살짝 불 받았어. 와, 빵 봐라. 축하해요, 형님.
아, 어, 고맙습니다.
진짜 멋지다.
아, 어렵게 잡았어. 계속, 야, 입질하더만 한 세네 번째에 딱 걸렸네. 아, 손맛 봤다.
지에이치케이님이 지긴다.
다르다.
손맛 봤다. 아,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아름다운 입장식.
아, 마지막에 재밌, 재밌게 손맛 좀 봤습니다. 오늘 다 잡을 꼬니님하고 지인분하고 또 우리 선장님, 건더기 형님을 같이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작은 사이즈들 다 방생했고요. 큰 사이즈 큰 것만 좀 챙겼습니다. 어떻게 손맛 좀 보셨습니까?
어, 그럼요.
아, 다음에 더 큰 거 들어오면은 그때 더 한번 더 오시죠. 저는 또 다음 좀 다음에 또 방송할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